뭐 여기 희미하게 보이는 경찰 사기꾼. 경찰서에 사기꾼들이 있죠. 경찰서에 사기꾼들이 있지 않습니까? 며칠 전에도 압수한 삼억을 갖다가 빼돌렸던 그 버닝썬 그 사건의 그 어 전에 연루돼 있던 문재인 정권 때 강남경찰서 그 삼억 원을 횡령했지 않습니까? 그것이 사기꾼 아닙니까? 도둑이고. 경찰 정복을 입었지만 그 제가 틀린 말을 했어요. 경찰? 그리고 여기다가 아무것도 안 썼는데 공소장에 보니까 통영경찰이 통영경찰 부패 부패한 통영경찰 뭐 이렇게 써놨어요. 그러면 경찰이란 자연인을 내가 이렇게 했다 뭐 이렇게 꾸민 건데 내 이 지금 영상을 보고 있으면 그거 증명하.